어. 와우. 와우. 아.
안 해, 안 해.
헤헤헤.
안 해, 안 해.
<laughs>
너, 뭐, 너 해라.
할 수 있어.
못해. 너 해. 너 할 수 있어. 해.
와우!
나는 못해, 못해, 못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와, 언니랑 만나.
아, 이제 만났다. 이제 언니 따라가야지.
와.
언니 따라갈 거야, 이제.
아니야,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후.
좋아.
언니 여기 산책길 맞아, 그런데? 오.
운동길이 여기 운동길이 아니고.
빨리 와, 순아야. <laughs> 이런 길이 좋아. 아, 급경.
고마워. <laughs>
와!
미안해. 나 아,
어, 너무 우아한 것 같아, 나. 우아하게 또 꽃을.
야, 야, 꺼져.
우리가 꽃을
내가 꺼져줄게.
너무 우아해.
어, 어, 이쁘다. 야, 야, 야.
어, 갈대꽃도 있다.
야, 네, 꺼져. 내 사진 찍어줄게.
잠깐만 일로 와봐. 언니도.
갈대.
둘이 내가 찍어줄게. 여자의 마음은 갈대다.
어, 여자의 마음은 갈대다.
자, 여기 보세요. 아, 이뻐라.
두 개 꼽아줘.
나 저거 저거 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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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저 위에 게 좋다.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그 위에.
아니야, 그 검은 거랑 사슴 뿌리 같이 생겼네.
어디?
검은
어디?
그 밑에 요거 말하는 거지.
거랑 빨간 거. 맨 밑에 거, 맨 밑에 거.
맨 밑에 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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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안 아파.
솔방울도 달아줘. 여기 여기 있잖아. 솔방울 어디 언니.
언니 이러지 말자.
언니 근데 우리 자전거는 언제 타?
아직 멀었어.
아, 저기까지 uphill이구나. 응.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언니. 너무 재밌어요. <laughs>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다.
와.
와, 언니 여기는 너 진짜 진짜 터진다.
어.
그러니까. 비 오면 완전 피톤치드가 장난 아니겠네.
오, 시원해.
와, 아까는 땀이 났는데 언니들이랑 오니까 너무 좋은데?
어. <laughs>
오.
어, 또 uphill이네.
방금 조심하세요. 아,
여기 조심해야 돼.
어, 그냥 다 내릴게.
네.
그냥 받아드리겠어요.
원래 다, 다 올라가잖아, 원래는. 그치?
이렇게 올라가지.
<laughs> 와, 여기 너무 좋다.
어. 아, 그래?
<laughs> 네.
언니 여기 힘들었어요. 땀이 안 나. <laughs> 땀이 안 나.
<laughs>
예. 미정아, 내가 이거 이렇게 켜놓거든?
응. 응.
안 털려.
아, 어떻게 팔도 그래.
<laughs> 영영, 영영 지울 수 없는 상처인가 봐.
팔도. <laughs>
와, 나 거기 생각해도 안 되구나.
응. 응? 아, 남자팀? 감사합니다. 힐링으로 타니까 너무 좋아.
그래.
<laughs>
어, 여기서 벌벌 떨어야 돼.
음.
뭐야? 오르막이야. 내리막이야? 내리막이야?
어, 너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뛰어달라 그래.
<laughs> 아니야. <laughs> 그게 아니라 너무 좋아서 막 <laughs> 어, 바람 봐. 어, 이 산 너무 좋다. 어, 와, 너무 좋다. 주말마다 올까? <laughs> 이러면서.
아, 근데 거기도 좋잖아.
좋은데 거긴 거기 또 많이 타봤고 여기는 지금 언니가 지금 리딩하는 이 코스는 되게 비단이야, 그치? 거기 싱글은 아까 우리 탔던 데 있잖아. 그보단 좀 그래도 다 그런 데라 힘들어. 또 수리산 임도 타려면은 아침에 일찍 등산객 없을 때 타야 되고.
한 두 시간 걸려? 한 시간 반?
여기, 아니, 한 시간 반 안 걸렸어. 한 시간 십오 분, 십육 분.
아, 좋아, 좋아.
와우.
와우!
와우. <laughs>